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. 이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 친구들을 태어나게 하신 주님, 우리 친구들 떡볶이 먹고 예수님 믿고 행복한 어린이들로 자라게 축복해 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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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안 울었어요? 아픈데도 안 울었어? 아니면 참은 거야? 응.
아빠가 주사는 원래 조금 아프고 안 아프고.
아, 아빠가 설명을 잘해주셨네.
주사는 무섭기만 하고
응.
아니, 주사는 무섭기만 하고
사실 아프지는 않은 거지요.
아, 그렇지? 그거 안 아프려고 맞는 게 주사인 거죠?
맞아요.
아빠가 설명을 잘하셨네. 아, 그랬구나. 자, 우리 오늘 영랑이, 우리 영랑이는 다른 교회를 다녀요. 근데 이렇게 항상, 자, 멋진 친구예요. 영랑이 사랑해. I love you. 근데
안녕하세요.
안녕.
뭐 주셨어, 지안아?
응?
아니, 맛있는 뭐 주셨어?
떡볶이. 떡볶이.
떡?
떡. 너무 어렵다. 미안해. I love you. <laughs> 아우, 귀여워.
지안아, 비가 오니까 우리 차에 가자.
응.
차에 가서 먹고 올라가자.
사랑해요. 사랑해요. 아우, 이뻐. 자, 와, 이 쏟아지는 이 맛. 이야, 오케이.
다시 한번 주세요. 그러자.
아, 잠깐만 줘봐. 내가 한번 줘볼게. 자, 우리 이담이 떡볶이.
해야지.
이리 와. 아이고, 이뻐라. 사랑해요.
아니, 아니. 여기 우리 집, 여기 짐이 너무 많아. 이리 와. 얼른 와. 거 아니지? 저 꽉 잡아.
안녕. 어서 오세요.
똥이, 밀똥이, 밤똥이. 얘는 오자마자
사랑해요. 잘 가. 안녕. <laughs> 아유, 이뻐라. <laughs> 아유, 저기 대학생들이에요. 대학생들이 지금 사랑한다고 하고 갔어요. 돼요? 귀여워. 응. 사랑해요. I love you. 그럼요. 더 드릴게요.
기다리고
사랑합니다. 아주 좋아요. 사랑합니다. 아휴, 사랑한대요. 저를 사랑한대요. 응.
오늘도 사랑의 떡볶이는 이렇게 불티나게 나가고 있습니다.
그 노래 서버를 포기하더라. 그지? 수라 들어볼게. 그래서 너희 발표 언제 하는 거야?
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. 목임교회 떡볶이입니다. 지금 이제 7시가 다 돼가는데요. 네, 이제 떡볶이가 자, 완판입니다. 끝. 몇 개 남았네요. 떡 한 말 후리릭 나갔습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, 주님.